불타는 사이언스 BTS.
예. 아이고, <laughs> 관장님 쳐서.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본격 과천과학관장님 우려내는 사골방송 과학을 찾는 사람들 혹은 불타는 사이언스 BTS 2부입니다. 요번에 이제 좀 방식을 바꿔서요. 이상형 월드컵 해볼 건데요. 보통은 이상형을 하는데 저희는 과학관이니까 SF 영화 월드컵을 할 겁니다. SF 영화 월드컵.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는 거죠?
맞습니다.
당연히라고 말하면 이상한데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입니다. 일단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 그냥 보지 않았다가 이 국립과천과학관에서 무슨 행사 때 와서 봤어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이 영화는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우린 누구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어쨌든 기승전결이 명확해서 이 영화를 보고서 뭔가 이야기할 거리가 있었는데 이 스타워즈는 꽤 많이 봤어요. 좋아하기도 하고. 근데 일단 개봉된 게 4, 5, 6, 1, 2, 3, 7, 8, 8, 9 이런 식으로 나와서 도대체 뭐 하자는 거야.
1, 2, 3, 7, 8. 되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스타워즈 팬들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참 훌륭한 영화인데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감당하기가 힘들더라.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영화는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가 제 capacity로는 감당할 수 있는 영화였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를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스타워즈 얘기만 조금만 더 하고 넘어가면 여기에서 이제 대사들이 유명한 게 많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대사들. 관장님 어떤 대사 제일 마음에 드세요?
거기 어떤 대사가 있죠? 나 기억나는 거 하나도 없는데요, 거기.
압력.
아, I'm your father.
He told me you killed him. No. I am your father.
나는 5월이 되면 너와 함께 할 거야 같은 것들.
5월이 되면 함께 해야죠.
And may the Force be with you.
May the Force be with you.
에일리언은 흥미를 갖기가 좀 어려워요. 너무 좀 징그러워.
SF 호러의 걸작.
예. 기억에 남는 건 뭐 배를 가르고 나온 거의 파충류급의 외계인인데, 나 약간 어처구니 없었던 게 엄마 배보다 너무 큰 애들이 나와. <laughs> 그게 말이 안 들었고, E.T.는 사랑할 수밖에 없는 영화죠. 근데 그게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아내와 같이 영화를 봤어요. 아내랑 같이 봤으니까 좋을 수밖에 없고, 지구에 홀로 남은 외계인의 이야기예요. 호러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둘 중에 고르라 그러면 뭐 단 5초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E.T.입니다.
안타깝네요. 에일리언이 훨씬 할 얘기들이 많은데 일단 E.T. 고르셨으니까.
책을 읽은 건 콘택트이지만 고른다면 인터스텔라를 고르겠습니다. 왜냐면 콘택트는 좀 고전이에요. 인터스텔라는 이제 저로 하여금 새로운 꿈을 꾸게 해주잖아요. 그리고 처음으로 블랙홀과 웜홀을 세상 사람들에게 완전히 제대로 알려준 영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시간의 차이도 있잖아요. 시간 이동도 물리학적으로 보여주고, 난 저기서 가장 감동적인 게 왜 그 책장, 마지막 책장에 붕 떠다니면서 그 딸에 대해서 좀 보잖아요.
네.
제가 좀, 그러니까 또 딸만 둘이 있는데, 예, 그래서 갑자기 눈물이 핑 도는데, 항상 그 영화의 그 장면을 그 이입하게 되잖아요.
저랑 같으시네요.
저 영화는 충분히 나를 이입시킨 영화예요. 그래서 아빠 박사가 딸 박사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개인으로서의 우리가 아니라 종으로서의 우리를 생각해야 돼.
We must think not as individuals, but as a species.
그죠? 나대의 법비 규칙에 따라서 개인이 아니라 종을 봐야 된다. 뭐 그런 얘기하니까 제 물리학자 친구들이 그 장면에서 자기는 가슴이 뭐 찡해가지고 눈물이 쫙 핑글 돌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멋진 말을 누가 했을까? 나중에 우연히 찾았는데 여기 칼 세이건이 한 말이더라고요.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13편의 그 다큐멘터리를 만든 다음에 마지막 13편 끝난 뒤에 에필로그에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는 개인으로서의
네.
내가 아니라 종으로서 인간으로서 생각해야 된다. 그러면서 덧붙입니다. 우리가 번성해야 되는 이유는 단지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뭐 지구와 이 우주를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지구를 좀 더 지켜야 된다. 그래서 이런 자연사관이 왜 있겠어요? 왜 쟤네들이 멸종했을까? 쟤네들이 멸종을 통해서 이제 반면교사를 배워가지고 인간이라는 종이 좀 더 오래 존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고 해가지고 이런 자연사관을 만들지 않았겠습니까?
예.
내가 말이 너무 많나요?
아니, 예, 듣다 보니까 약간 정신이 몽롱해지고 그래가지고요.
아니네. 예.
아까 관장님 얘기하셨던 것 중에 제일 와닿는 거는 이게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이론을 깔고 있는 영화인데 우리가 들을 때는 그 이론이 별로 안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베이스로 깔리는 스토리가 가족애니까. 콘택트도 가족애가 기본이고 이것도 가족애가 기본인데 영화가 그런 스토리가 깔려주니까 이런 SF 영화들도 더욱 따뜻하게 우리가 이해하기도 쉽고 와닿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네, 공각기동대는 안 보셨을 것 같아요.
네, 공각기동대는 만화를 좀 보다 좀 말았고요. 모르니까 저는 이 블레이드 러너를 골라야 되죠. 그러니까 블레이드 러너가 제가 알기로는 2019년.
네, 맞습니다. 작년이죠.
작년이 작년. 그러니까 2019년에서 1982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가요?
아니요, 그 영화가 이제 레플리컨트라고.
아니요. 그건 내가 헷갈려. 그거는 터미네이터고 2019년에 LA를 보여주는 거죠.
맞습니다. 굉장히 이제 암울한, 사실 지금 LA랑 너무 다른, 옛날 안 좋은 런던 같은 그런 상황을 묘사한 영화거든요.
저는 그거 재밌게 봤는데 빌딩 사이를 날아다니는 자동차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나 SF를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또 이제 제가 생화학을 전공을 했는데 거기 복제 인간들이 막 다니잖아요. 그냥 요즘은 사실은 그런 고민을 잘 안 하는데 그때까지 해도 복제 인간의 인권들 이런 문제에 뭐 고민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걸 잘 보여주는 영화라고 참 좋아했어요.
예, 공각기동대 얘기를 저희가 한 번도 안 했는데요. 이 공각기동대는 되게 재밌는 게 사람의 정체성이란 게 과연 이 뇌에 들어있어야 자신의 정체성인 거냐, 아니면 이 나노 컴퓨터 같은 데 들어있는 것도 자기 전기 신호라 하더라도 그것도 충분히 정체성일 수 있다. 그런 되게 재밌는 얘기들로 좀 더 확장된 얘기.
우리가 정말 할 수 있는 얘기가 많죠. 이런 거예요. 여기 권상우가 있어. 여기 이정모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머리를 바꿨어. 두뇌를 통째로. 그 권상우 몸에 이정모 뇌가 딱 머리가 뇌가 들어간 거예요. 그럼 이게 권상우일까 이정모일까?
지금으로선 이정모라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정모예요. 근데 2002년에는 막 고민했는데 지금은 고민들 안 해요. 고등학생이 이정모라더라고요. 자, 그럼 이정모 몸에 권상우 뇌가 들어왔어요. 그럼 누굴까요?
권상우죠.
권상우 망한 거죠. 그러면
망한 건가요?
망한 거죠. 예.
보통 AI를 얘기할 때 과연 이 사람 같아지냐라는 얘기는 이제 조금 더 진부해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더 조금 다른 얘기들로 나아가는 것 같다는 거죠. 사람다운 게 도대체 뭐냐? 이 사람다움을 약간 다르게들 이제 정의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아직도 남았습니까?
16개잖아.
아, 16개 힘드네요. 예.
예.
8개만 하지. <laughs> 저는 그냥 그 아바타 고르겠습니다. 그 아바타는 일단 3D 영화로서 가장 성공한 영화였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제 통찰을 줬어요. 사실 혹성탈출도 마찬가지인데, 그 점에서 저는 뭐 의심의 여지 없이 아바타를 고르겠습니다.
저 영화 처음에 봤을 때 저는 늑대와 춤을 보는 줄 알았어요. 이게 되게 스토리가 단순하니까 더 와닿는 또 장점들이 있더라고요. 예, 다음으로 할게요.
우리가 체력이 떨어서 빨리빨리 넘어가죠, 지금. 예.
제 인생 영화입니다. 되게 멋있잖아요.
아, 이름 따봉 날려주세요.
그다음에 I'll be back. 대사가 있고, 예. 어떻게 미래로 돌아가? 그러니까 사실 난 런던 약간 우습게 보거든요.
아주 굉장히 현재지향적이세요.
불타는 사이언스, BTS.